사모하는 분 몇 명만 나와보세요. 스커러스. 방언 한번 해보세요. 셰러커러스. 오랫동안 페라커러스. 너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얼라카이 바라세르칸 얼마나 큰지 모른다. 시커러스. 정체되어지고 침체되어져 있는 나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아버지 성령의 생수가 부어질지어다. 커러스. 심령이 넓어지지 못하면은요, 하나님 항상 의의 길로 이끌어 가시기를 원하세요. 오늘의 말씀을 마음의 심령 속에 더 부어질지어다. 영적인 정체가 있게 되면 여러분, 그 하나님의 더 이상 은혜가 부어지질 않습니다. 은혜가 부어지질 않아요. 방언 한번 해보세요. 커러스.
로로로로로로로 오세라 세라 빠라
오랫동안 피어러스 커러스 믿음 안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 이 딸에게도 아버지 벌써 심령에 많은 정체가 있어. 통로가 열릴지어다.
세라 빠라 빠라 빠빠빠 로로로.
불 아버지 커러스 세르 커러스. 방언해 보세요. 카이러스 커러스. 주님, 주님, 나의 삶에 묶여있는 모든 것들이 있습니다. 터치 풀어스 풀어질지어다. 커러스. 방언해 보세요. 커러스. 아버지, 불순종했던 모든 죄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는 터치 되어질지어다. 스크러스. 여러분들이 믿음 신앙생활하면서 영적인 진보가 일어나지 않는 이유가 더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는 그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더 깊은 은혜의 단계로 나아가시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 역사하시면은요, 무슨 일이든 다 가능한 거예요.